선생님은 혹시 아, 죽고 싶다
네. 아, 죽고 싶다.
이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?
죽고 싶다 생각한 적은 아니 없어요, 저는. 네.
어, 음, 멋있네.
죽고 싶다 생각한 적은 없어요.
역시. <laughs> 근데 왜 꼭 수능 보면 학생들이
네. 네. 네.
이렇게 자살을 하잖아요.
네.
좀 망해, 망해가지고.
네.
그들은 왜 그럴까요? 왜 그 귀한 생명을 단지 그 점수 때문에 그런 비극적인 사건들이 자꾸 일어나는 걸까요?
음, 음, 그 너무 두려워서 포기하는 게 더
두려워서. 네.
나에게는
음,
음, 차라리 더 나을 것 같아서 그 시점만큼은.
음, 음, 그렇죠. 제가 작년에 그 수능 날 이제 자살에 대한 글을 썼거든요. 근데 그날 제가 뭐 유명한 블로거는 아니라서 뭐 조회수가 많지는 않은데 그날만큼은 되게 많은 사람들이 제 블로그를 방문했어요.
어,
그래서 유입 분석을 해보니까 그날 수능 자살이라는 키워드로 되게 많은 사람들이 검색을 했고 그 제 글이 다행히도 이게 상위에 노출이 되다 보니까 제 글들을 많이 보셨더라고요.
네. 음,
그래서 그때 조금 놀랐어요. 아, 아직도 수능이 끝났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네이버에 이렇게 수능과 자살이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하는구나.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시금 새롭게 좀 다가왔고요. 음, 그래서 왜, 왜 그럴까? 그런 것들 고민을 좀 해보는 좀 시간들을 가졌습니다. 보통 우리가 이렇게 그 우리가 너무 우리를 뭐랄까, 음, 너무 밀착해서 우리 자신을 볼 때가 있어요.
네. 음,
음, 마치 이제 음, 내 외모가 나의 전부인 것처럼 여기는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이렇게 외모 가지고 평가를 하잖아요.
네.
그러면 그걸 못 견디는 사람들이 있어요.
아,
왜냐하면 외모에 대한 평가가 곧 나에 대한 평가로 직결되니까.
아,
어떤 사람은 되게 어떤 성과, 그가 성과를 내는 것이 곧 나예요.
성과. 음,
그렇게 믿는 사람들은 그 성과가 별로 이렇게 썩 좋지 않을 때 굉장히 우울해질 수 있습니다.
음,
또 어떤 사람들은 생각에 너무 밀착이 돼버려요.
그래서 어, 뭐, 뭐 저도 마찬가지고 뭐 누구나 그럴 거예요. 뭐 이렇게 좋은 생각도 하지만 안 좋은 생각도 되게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안 좋은 생각이 들 때 그냥 그게 마치 나처럼 느껴지는 거예요.
음,
나인 양. 아, 시험 망쳤다.
음,
시험 망했네. 라는 생각이 드는데, 그래서 나는 이제 인생이 끝났어. 이렇게 이제 생각이 딱 돼버리게 되면 희망이 안 보이는 거죠, 그 순간에는. 근데 이제 그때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, 생각은 생각이고 나는 난 거예요. 아, 시험 망쳤네. 라는 생각을 내가 하고 있구나.
맞아.
라는 거죠. 아, 내가 지금 언어 영역을 완전히 말아먹었네? 라는 생각을 내가 하고 있구나. 이거를 아는 게 중요해요. 그 생각은 내가 아니거든요. 나는 생각보다 큰 존재예요. 그 생각은 영원하지 않습니다. 아, 인생에 희망이 없어. 라는 건 생각이죠. 내가 희망이 없는 건 아니에요. 그 생각이 있다가 또, 또 어느 날은 되게 희망찬 순간들이 있을 겁니다. 근데 그때를 잘 넘어가면 그런 나쁜 생각들을 안 하게 되는데, 그걸 이제 잘 넘어가지 못하면 이제 마치 그게 나인 것처럼 다 끝난 것처럼 생각하니까 좀 안 좋은 결과들이 보게 되는 거죠.
음, 저도 요즘에 책 읽으면서 그 생각은 생각일 뿐인 것을 많이 느끼고 실천하고 있는데, 어, 그래서 뭐 과거의 생각은 다 결국 생각일 뿐이고 짐인데, 그걸 현실에서 미래의 생각까지 다 끌어안고 살아가면은 진짜 너무 힘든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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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그걸 잠깐 내려놓는 시간을 현대인들이 많이 어, 시간을 가졌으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.
음. 네, 맞아요. 이거는 뭐 수능 보는 사람들만 그런 게 아니라 사실 많은 사람들이 어, 그 순간의 어떤 감정과 기분을 마치 자기와 너무 동일시하기 때문에 좀 안 좋은 선택들을 하게 되는데요. 그럴 때 혹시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그렇습니다. 그래서 혹시 그런 생각이 든다면 상담 전화 이쪽으로 <laughs> 연락을 한번 해보시면 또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을 돕고자 할 겁니다. 여러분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음.